우리 다시 한번 옆에 분들하고 뒤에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네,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요즘 이제 뉴스에도 이제 그런 얘기들이 자주 나오고 등장하는데, 한국 교회, 지금 이 시대의 교회의 문제는 무엇일까요? 어떤 것들이 문제가 되고 있나요? 여러분이 듣는 교회의 문제는 무엇이 있나요?
헌금 유용.
헌금 유용. 네, 그죠? 그런 것들이 이제 재정적으로 투명하지 않은 것들도 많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또 듣는 소식들이 뭐가 있나요?
목사의 이상한.
<laughs> 네, 목사가 이상한 짓들 하는 것들 많이 나오죠. 네, 그런 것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뉴스에는 이제 그런 소식들이 주로 부각되어서 마치 교회에서 돈과 또 그리고 여러 가지 목사의 어떤 비리나 또 잘못에 대한 것들이 부각되어서 나타나지만, 사실 우리가 뉴스에서 다루지 않는 교회의 문제를 들여다보면 그 안에는 더 큰, 더 근본적인 문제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문제들은 사실 지금의 한국 교회, 지금의 교회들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우리 함께 교회가 이제 첫 발을 떼고 이제 나아가는 거죠. 근데 우리 교회도 사실 그런 문제들이 없으라는 법은 없습니다. 이 땅의 교회가 완전한 교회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도 지금은 이제 우리 가족들끼리 또 있지만 여기에 성도들이 모이고 여러 사람들이 모이다 보면 또 다른 여러 문제들이 아마 발생하게 될 겁니다. 생각지도 못한 문제들이 생기게 될 거죠. 그 문제들은 지금의 교회의 모습이나 또 우리가 앞으로 가야 할 미래의 우리 교회의 모습이나 또 처음 교회가 생겼을 때의 모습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다 교회마다 문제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문제들 가운데는 아주 기본적으로 또 가장 밑바탕에 어떤 문제가 깔려 있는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 있는, 사랑과는 멀어져 있는 그런 문제들이 그 밑바탕에 깔려 있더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초대교회의 신약성경은 초대교회에 쓴 편지들이 주로 대부분을 이루고 있죠. 근데 그 편지들의 각 교회들에 전해진 편지들 가운데 그 내용이 공통된 내용들이 무엇인가 하면 사랑에 관한 내용입니다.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사랑에 대해서 그 저자들이 편지를 써서 보내는 것이죠. 서로 사랑해라. 사랑해야 된다. 사랑해야 교회의 모습이다. 사랑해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사랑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초대교회의 문제는 여러 가지 있었지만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무엇인가? 사랑하지 않는 것이 문제였다는 겁니다. 그 문제는 지금도 여전히 우리 교회들 가운데 존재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제가 우리 교회를 생각하면서 이런 고민을 해봅니다. 이제 앞으로 우리 교회에 성도님들이 오시게 될 거고 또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함께 공동체로 나아가게 될 겁니다. 우리 교회의 이름처럼 우리 함께 우리 교회를 세워가게 될 텐데 어떤 분들이 오시게 될까 굉장히 궁금한 생각이 듭니다. 어떤 분들이 오시게 될까? 어떤 성격을 가지신 분들, 어떤 표정을 가지신 분들, 어떤 사연을 가지신 분들이 이곳에 오시게 될까 궁금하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과연 내가 그분들이 오시게 되면, 그분들이 우리 공동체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오시게 되면 내가 정말 그분들을 정말 사랑할 수 있을까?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우리 교회의 이제 일원으로서, 우리 교회의 구성원으로서 이제 누군가 우리가 함께 우리 교회에 들어오게 될 텐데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지금부터 기도해 주십시오. 내가 그분들을 사랑하고 그분들과 함께 공동체를 이뤄가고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나에게 사랑의 마음을 주십시오 라고 우리가 먼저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먼저 와 있는 사람들이니까. 자, 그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사랑이라는 것이 무엇일까? 사랑해야 된다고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예수님께서도 서로 사랑하라고 이야기하는데 사랑한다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라고 한번 생각해 볼 그런 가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이 뭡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사랑이 뭔가요?
예전에 신문에는 무슨 신문이죠? 동아일보였나? 예전 신문에는요, 여러분의 신문을 잘 젊은 세대는 안 보지만 신문에 4컷짜리 조그만 만화가 있었어요. 이렇게 4컷도 아니었어요. 이렇게 한 컷 정도 되는 만화에 그게 이제 외국 사람이 이렇게 그린 그림인데 Love is라고 해서 이렇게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짧은 그림으로 또 한 줄의 글로 이렇게 정의를 내리는 겁니다. 여러분은 사랑이 무엇이라고 정의하시나요?
참아주는 것,
참아주는 것. 또 우리
희생하는 것.
희생하는 것. 예주인은? 이해하는 것. 네. 그래요, 맞아요. 이게 여러분이 각자의 아마 사랑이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기준이 있을 거고요. 정의가 있을 겁니다. 네. 그런데 이제 제가 성경을 이렇게 보다가 보니까 사랑이라는 것이 무엇일까? 사랑이라는 것이 받아들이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여러분이 표현하는 것처럼 용서해주고 또 용납해주고 이해해주고 참아주는 그런 것으로 또 나타나게 되겠죠. 사랑이라는 것은 받아들이는 것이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들 중에 서기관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무슨 질문을 하는가? 모든 계명. 구약 성경에 보면 여러 많은 계명들이 존재합니다. 율법은 613가지의 율법이 존재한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레위기를 통해서 보더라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거 하지 마라 이거 해라 라고 말씀하신 모든 명령들이 있죠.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10계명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세를 통해서 주신 10가지 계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계명, 그 많은 율법 가운데 서기관이 예수님께 묻는 겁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 그 중에 첫째 되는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네, 3절에 30절이네요. 30절에 있는데 우리 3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첫 번째 계명은 모든 걸 다하는 거죠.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해라.
사랑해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계명이 무엇인가? 둘째는 이것이니 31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예수님께서는 많은 율법과 그리고 계명 가운데 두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계명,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 이 두 가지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계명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그것은 사랑하라는 것이죠. 사랑해라. 사랑하라는 것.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랑이라는 것은 받아들이는 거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우리 스스로는 사실은 내가 내 삶의 주인이라고 여기기 쉽습니다. 그렇게 살아오는 것이죠. 그래서 내 삶의 방식, 내 삶의 자리, 내 삶의 고민, 내 삶의 영역 가운데 누군가 침범해 오는 것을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심지어는 부모라고 해도, 심지어는 가족이라고 해도 내가 생각하고 있는 내 영역에 침범하는 것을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용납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신다고 하나님을 소개해도 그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 삶의 주인은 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죠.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라라는 것은 하나님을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 받아들임이 쉽지 않은 거예요. 그 받아들임이 그냥 내가 그래 받아주면 되지, 내가 인정하면 되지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내 삶의 영역, 내 삶의 자리에 누군가를 받아들이기 위해선 애쓰고 애쓰고 수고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시죠? 내 마음을 다해야 된다. 목숨을 다해야 된다. 뜻을 다해야 된다. 힘을 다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게 그냥 자연스럽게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죠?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 그것은 자연스럽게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 예수님이 내 마음 가운데, 내 삶 가운데 받아들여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도 그런데 두 번째 계명으로 두 번째로 말씀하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보면 거기에 또 다른 이야기가 있는데 그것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라라는 겁니다. 나를 사랑하라라고 애쓰라는 이야기는 없어요. 아까 이야기했지만 나 자신은 내가 스스로 이야기하지 않아도 사랑하고 받아들여집니다. 나를 못 받아들이는 거는 병이죠, 병. 그런 사람들은 정신적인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나 자신을 인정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은. 근데 대부분의 사람은 정상적이라면 나 자신은 받아들이고 나 자신은 인정하고 사랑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것과 마찬가지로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받아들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내 이웃을 받아들일 때 그것이 받아들여짐이 되어지지 않으면 용납이 안 되는 겁니다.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이제 부부간에도 사랑하지만 사랑하는 가족 간에도 다툼이 일어나지요. 예, 싸움이 일어납니다. 근데 왜 그렇게 다툼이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날까요? 못 받아들여서 그래요. 내가 볼 때 아닌 거예요. 예, 내가 볼 때 아니니까 자꾸 그게 다툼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아마 이제 이성 친구가 있는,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가 있다라고 한다면 <laughs> 네.
예요, 예.
자, 그런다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람과 사랑하는 사람을 내가 정말 그 사람이 막 좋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왜 우리 속담에 이런 게 있죠? 눈에 콩깍지가 씌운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 얘기는 무슨 말인가 하면 내가 그 사람이 너무 좋고 그 사람에 대한 감정이 막 정말 불붙는 것 같으면 그 사람의 단점이 보이지 않아요. 그 사람의 행동 하나하나가 그냥 다 인정되는 거예요. 그게 거슬리면 사랑할 수 없겠죠. 내가 저 사람이 걸음걸이가 왜 저러지? 왜 걸을 때마다 이렇게 약간 끼우뚱하지? 왜 말할 때 고개를 약간 비틀지? 이런 게 거슬리면 그 사람 사랑할 수 없어요. 사랑한다는 관계가 될 수 없어요. 그 사람과 연애할 수 없죠. 다 거슬리니까. 그런데 정말 연애한 때 정말 사랑이 불붙는 것 같고 뜨거울 때는 그 사람이 무슨 행동을 해도 다 예쁜 거예요. 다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지금 저렇게 막 얘기하고 있는데도 딴짓하고 있거나 그래도 너무 예쁜 거예요, 저 모습이. 그리고 막, 심지어는 생리현상으로 막 방구를 껴도 그것도 막 예쁘고 귀엽게 느껴지고 그렇게 되는 게 받아들여지는 과정인 거죠. 사랑이라는 것이 그런 과정이라는 겁니다. 받아들여지는 것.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내가 사랑이라는 것이 어떤 좋아하는 감정이라고 한다면 그 사람을 좋아하기까지는 많이 어려워요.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가? 이제 앞으로 여기에 누군가 한 사람 한 사람 성도들이 오게 될 텐데 그 사람을 우리가 사랑해야 한다고 할 때 그것이 좋아하는 감정이라고 한다면 그 사람을 좋아하기까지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그 사람을 안 좋아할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의 행동이, 그 사람의 옷차림이, 그 사람의 머리 모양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 사람 언제까지고 내가 사랑할 수 없을지 몰라요. 그런데 사랑이라는 것이 그런 감정에 의지한 그런 행위가 아니라 내가 받아들이려고 결단하는 겁니다. 아까 이야기했지만 내 목숨과 내 마음과 내 뜻과 내 힘을 다해서 그래, 받아들이자. 그 사람을 인정하자. 그 사람을 그 사람 자체로 받아들이려고 할 때 그것이 사랑이 되는 겁니다. 세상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렇지 못해요. 세상은 내 기준이 있기 때문에 내 기준으로 볼 때 저 사람이 하는 게, 아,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행동을 할까? 저 사람은 왜 저런 식의 말을 할까? 그래서 사랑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이웃을 내 자신 것처럼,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그렇게 받아들이고 인정해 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럴 때 그것이 바로 진정한 공동체가 되는 겁니다. 초대교회, 교회가 커지게 되면 어떤 문제들이 발생하는가 하면 사람들이 첫째 많아지죠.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이 서로 서로 관계를 맺기가 어려워집니다. 지금 우리는 이제 서로 인사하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서로 안아주고 허깅하고 악수도 하고 하이파이브도 하고 격려해주고 할 수 있지만 이제 우리 교회가 점점 점점 커져서 500명, 1000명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할 수 있나요? 못합니다. 그렇게 할 수 없어요. 그러면 누가 누군지도 몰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교회가 커지게 되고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가? 사랑이라는 것이 점점 점점 뒤로 밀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서 무엇이 더 우선이 되는가 하면 교회가 움직이는 것, 교회가 돌아가는 것, 시스템, 사역이 우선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교회가 어려워지게 돼요. 교회의 문제들을 놓고 지금 시대에 다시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다시 원래의 교회의 모습으로 돌아가자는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우리가 보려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고 그 말씀에 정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으로 돌아가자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제가 볼 때는 무엇으로 돌아가야 하는가 하면 처음 교회가 생겼을 때, 처음 교회가 공동체가 만들어졌을 때, 그래서 그 사람들끼리 서로 사랑하고 그 사람을 인정해주고 나와는 다르지만 그 사람을 받아들여주는 그 공동체의 모습으로 돌아갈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교회가 살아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세우고자 하는, 이 땅에 세우고자 했던 그 교회의 모습은 그런 교회의 모습인 겁니다. 예배가 얼마나 화려한가, 악기를 얼마나 멋지게 연주하는가, 그리고 얼마나 시스템을 잘 갖추고 있는가, 얼마나 사람들이 정말 멋진 옷을 입고 예배를 드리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예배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그 사람들과의 관계가 사랑으로 묶여 있는가, 서로 서로 인정해주고 서로 용납해주고, 초대교회의 모습처럼 과부가, 가난한 과부가 와도 그 사람을 받아들여주고, 이방인이 와도 그 사람을 받아들여주고, 그렇게 함께 예배하고 함께 공동체로 나아가는가, 우리가 지금쯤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공동체 되도록, 그 마음을 잃지 않도록, 우리의 입맛과 우리의 생각대로 사람들을 보고 그 사람을 판단해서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이 생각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사람들을 받아들이려고 애쓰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죠.